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해볼 건 뭐냐. 제가 부캐를 갖고 있었죠. 부캐를 갖고 있었는데 이거 좋아요. 제가 봤을 때 리버풀이 무과금으로 하기에는 현역 케미가 개사기라서 보시면은 속력이 존나 빨랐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속도를 저렴한 100억으로 보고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이제 리버풀을 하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하는데, 제가 이걸 여러 번 쓰다 보니까 좀 질렸어요. 일단 이번 시즌 배치만 봐놨는데 제가 뭘로 팀을 갈라 그러냐, 이번에 좀 핫한 선수가 있더라고요. 바로 22토츠 레앙, 이 선수죠. 이 선수를 원톱에 쓰고 싶어가지고, 예, 이 선수 끼고 AC밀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쿼드는 제가 미리 한번 짜봤는데 존나 노잼이죠. 미리 짜본 거. 예, 이렇게 한번 짜봤어요. 한 130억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이거 선수를 다 팔고 대낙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이슈가, 제가 생각하지 못한 이슈가 지금 이벤트 때문에 강화팩을 하도 풀어가지고 지금 마네가 귀속 이슈가 <laughs> 이게 뭐람? 아, 왜 안 팔려요? 이거 다 팔리고 레벨 만렙 찍어가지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새벽이라? 이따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드디어 다 팔려가지고 힘들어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히바우두를 아니면 레비치 선수를 쓸까 지금 고민이 돼요. 크로스며 뭐 레비치 쓰겠습니다. 이럴 거면은 카카를 진작에 그냥 이 카를 사는 게 맞지 않았나? 능지 이슈가 발생을 했네요. 네, 뭐 어쩌겠습니까? 뭐 좋은 게 좋은 거죠 뭐. 아무튼 이래서 팀은 다 맞췄고요. 공교롭게도 이걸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일단 레벨업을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돌리고 이제 공식 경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해서 자, 레벨을 다 찍었고요. 자, 왜 베고비치는 2레벨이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네, 모르고 안 놓고 돌렸어요, 시뮬레이션을. 그래서 그렇게 됐고요. 자, 제가 케미를 아직, 이 계정으로는 AC밀란을 지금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풀 케미를 못 받아요. 그래서 플러스 3만 일단 받게 되었고요. 일단은 레앙, 네, 스틸 굉장히 야무지직한데 이번에 새로 나온 22토츠 레앙, 방탄 호나우지뉴, 그리고 중앙 공미의 카카, 그리고 레비치 오른쪽에 위치하면서 뭐 굴리트 에시앙은 워낙 유명하니까 볼 필요 없고, 좌우측 풀백은 이제 왼쪽에 테오, 그리고 오른쪽엔 잠브로타를 배치시켰고요. 제일 기대되는 선수 중 하나죠. 예, 파울로 말디니. 그리고 오른쪽에 짝에는 드사이를 했고, 오른쪽에는 <laughs> 18시즌 베고비치. 네, 키가 커가지고 급여도 아낄 겸 그냥 썼습니다. 이거 뭐 5렙 찍으나 2렙 찍으나 1렙이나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경기로 출정식을 진행할 거고요. 어차피 제 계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3승 0패로 배치 마무리해서 지금 월드 클래스 3부인데 원래 월드 클래스보다 잘할 거예요. 지금 시즌이 초기화된 지 한 2, 3일밖에 안 돼가지고 그래도 챌린저는 찍으시는 분들을 아마 마주하게 될 건데 새벽이라 또 한번 야물딱지게 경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상대방은 뮌헨의 레알 섞은 팀케미 같네요. 기대 반 걱정 반 됩니다.
아, 체감 미쳤고요. <laughs> 아, 레앙 움직임을 좀 더 계속 보고 싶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나쁘진 않은데 막 좋은 것도 아니라. 가마차기? 오! 나쁘지 않아요. 제가 게이지 실수한 거라서 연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잠브로타 중거리? 야, 오히려 잠브로타가 해결해버리는 모습. 좀 제가 부캐로 시원시원하게 약간 속력을 이용하는 리버풀 팀을 쓰다가 이 팀을 써서 그런지 조금 답답한 감은 없지 않아 있네요. 자, 레앙이 좋은 모습을 이번 판에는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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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왼발? 까까! 오! 일단 정작 가장 기대했던 호나우지뉴와 레앙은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경기장에서. 자, 정작 있어야 할 레앙은 보이질 않네요. 이거 골인데요? 이거 왜 안 막으시지? 아니, 뭐예요, 이거는? 진이존! 아! <laughs> 아, 이번에 오늘 7월 2일 토요일이죠? 굴리트의 선물이라 해가지고 이 옛날 레트로 감성의 AC밀란 유니폼이 출시했더라고요. 공짜로 주는 거. 한번 입어보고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쁘네요. 맞습니다. 약발 ZD? 아, 제가 아까부터 게이지를 조절을 잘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골대를 맞추네요. 골대 요정 느낌이 살짝 나는데, 네요? 안 막으세요? 레앙! 드디어 데뷔골 장식합니다! 아, 체감은 진짜 나쁘지 않아요. 와우! 테오 크로스 한번 볼까요? 아니, 크로스 받으러 가는 움직임이 아니에요. 저거는 예쁘다. 아이, 골 결정력은 참 좋네요. 보니까. <laughs> 야, 오버헤드킥 좋습니다. 보여주나? 우후! 이게 레앙이거든요. 왼발. 우후! 넘어져. 그렇지. 이런 거 보면 참 고급의 풀백을 써야 된다니까. 와, 뭐냐? 까까? 와우, 까까! 까까가 다 했다. 야, 이거라도 넣어보자.
됐다. 레앙 한번 뛰어볼래? 어? 레앙아, 웬일이냐? 레앙 한번 또 뛰어볼래? 미치겠네. 아이고. 키퍼 안 빼세요? 잠브로타 얀테레비치. 다 깨졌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김갈 이렇게 AC밀란 140억 정도 스쿼드인데 레앙이 쓰고 싶어서 맞춘 AC밀란 한번 써봤고요. 총평을 하자면은 일단 위에서부터 쭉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중요한 레앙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일단 키가 188에 몸무게 82kg, 마름에다가 짝발이긴 한데 약발 크게 체감은 안 되고요. 근데 왼발 감아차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로라기보다는 좀 아쉬운 점이 어느 정도 있다. 1카 기준이고 1카 풀케미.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똑똑한, 예를 들어서 22토티 레반이라던가 뭐 캡시즌 셰브첸코가 보여주는 그런 똑똑한 움직임에 약간 틀었다가 다시 침투하는 그런 스마트한 느낌의 움직임은 가져가지 않고요. 약간 직선적인 움직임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체감이 너무 좋고 다 좋은데 몸이 너무 약해. 그러니까 원톱으로 쓰기에는 살짝 아쉽다. 아무래도 레프트윙으로 나온 시즌이어가지고 그런지는 몰라도. 근데 그거 말고는 골결 괜찮고요. 박스안 슈팅 괜찮고요. 중거리 감아차기, 중거리 디슛도 다 괜찮고 몸싸움이 좀 약하다는 점 빼고는 체감이 일단 너무 좋기 때문에 혼자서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나쁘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몸싸움과 그리고 헤더는 크게 기대 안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단점이 이제 스태미너인데 이거는 좀 고강으로 약간 이슈를 해소해야 될 것 같아요. 스태미너가 후반전 가면은 너무 약간 허덕여. 다음으로 뭐 호나우지뉴 명불허전이죠. 몸싸움 나쁘지 않고 버티고 체감 좋고 골결 좋고. 카카 이것도 스태미너 빼고는 다 좋았는데 네, 이것도 왼발이 조금 아쉬웠다. 레비치 워낙 유명한 선수죠. 커브 스탯이 낮다 보니까 감아차기보다는 디슛을 선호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크로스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윙에 뒀을 때 밥값은 하는 친구. 굴리트 에시앙 넘어가고 테오 넘어가고요. 제가 제일 감동했던 선수는 바로 이 선수 말디니 선수인데요. 너무 좋아요. 이게 3카가 15억인데 진짜 무결점 센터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옆에 있는 드살이 워낙 유명한 선수죠. 옛날부터 많이 가성비로 썼던 카드고. 잠브로타 이것도 감동이 있습니다. 양발에 속가가 그렇게 빠른 선수는 아니긴 한데 크로스 좋고 그리고 패스 좋고 몸 좋고 양발이라는 메리트까지. 아무래도 급여 19다 보니까. 그리고 worst player는 뭐 어떻게 보면은 사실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긴 하죠. 왜냐면은 급여가 5기 때문에 개씨 못 막습니다. 근데 이게 급여 5라는 걸 감안하고 제가 은카밖에 안 쓰기 때문에 제가 너무 가혹하게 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해요. 왜냐면 급여 5에 은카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어느 정도는 막아준다. 키컨을 했을 경우에 막을 건 막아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적극적 크로스 있고요. 아무튼 오늘 이상으로 부캐 AC밀란 팀 갈아가지고 공식 경기까지 어떻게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자본으로 하실 거면은 현역 리버풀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이상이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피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